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시장 이야기를 먼저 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증시의 혼조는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경기 민감주에 대한 저가 매수세 유입으로 다우지수는 상승 마감하였지만 이걸 가지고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어려운 하루였습니다. 우리 증시 금일 초반 흐름은 개인 홀로 순매수에 좀 나서면서 마찬가지로 미증시의 혼조세를 그대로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코스닥의 경우 장 후반부 들어서면서 매매 포지션에서 이 전환이 나타나긴 했지만 사실 장중 변동이 좀 일부나마 나타나는 것도 이 시장 흐름의 변화로 인한 움직임이라기보다는 종목 개별적으로 아니면 테마성 움직임으로 인해 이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의 흐름이 좀 나타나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의 기대감과 우려감의 동행은 현 시점에서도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다 라고 좀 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시장에서의 이 순환매가 더욱더 돌아주면서 가치주로의 순환이 실적 시즌과 좀 맞물린 움직임을 나타낼 수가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이 수급 이동을 서서히 예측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시장이 아예 하방으로 출렁거리지는 않는다라는 점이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언제든지 대세 조정이 좀 나타날 수도 있는 만큼 시장 관련해서는 너무 낙관적으로만 생각하시지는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지금 시장은 딱 정가운데에서 어디로 움직일까 눈치를 좀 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대응을 하시는 데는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 HMM 관련해서 사실 이번 달 정도까지는 지켜봐야 하는 시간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중간 점검 차원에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은 보통 한번 올려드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거의 매일 올려드리면서 그날그날의 상황과 이후 전망에 대해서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면서 매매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은 이후에도 변화하는 상황들에 맞춰서 내용들을 그때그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HMM 관련해서는 제 영상을 좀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현재 HMM의 상승을 지금까지 나타냈고 앞으로의 흐름에도 가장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인 이 실적 개선. 이 실적 개선은 올해 3분기까지는 최소 해운업 강세를 더욱더 확대를 해주면서 이어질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내년까지도 이어질 거다 이런 의견들도 있는 상황이죠. 언제까지 지금의 이 해운업 업사이클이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지금 시점에서 뭘 판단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시간적인 좀 여유는 남아있다, 이렇게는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주가 상승이 더 이어지는 게 일반적으로는 맞는 건데 왜 최근 HMM의 주가가 좀 주춤하고 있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좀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한 상승세가 이미 한동안 나타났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HMM의 기업 가치 대비 주가 상태는 저평가라는 인식이 좀 상당히 강했었고, 코로나 사태로 인한 이 물류 이슈로 하여금 지금의 해운업 호황기가 좀 나타나면서 HMM의 실적 개선 가능성과 함께 온전한 평가를 받을 경우 가격이 뭐 얼마까지 올라가야 한다, 이런 의견들이 서서히 나오면서 HMM의 상승세가 본격적으로 좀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사실 주식이라는 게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라는 것이지만 그 이면에는 외적으로 작용하는 것들이 좀 무수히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뭐 이슈로 인한 테마가 될 수도 있겠고, HMM처럼 뭐 기업 가치를 흔들어 버릴 수도 있는 이 실적 관련된 모멘텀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 기업 가치라는 녀석은 주가에 작용될 때에는 이게 생각대로만 움직여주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기업 가치를 평가를 했을 경우에 적정 주가가 2만원인 종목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그 종목의 주가가 매일매일 2만원에서만 마감이 되는 건 아니죠. 만원대에서 움직이면서 아, 이 종목은 좀 저평가야 이럴 수도 있고, 3만원, 4만원대에서 움직이면서 고평가를 좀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기업 가치 외에 이 부가적인 요소들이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HMM의 경우는 그간 이 해운업의 불황으로 인해서 정부 차원에서의 회생을 위한 지원도 받으면서 살아나기 위한 몸부림을 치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실제 기업 가치 대비 주가가 부진했었기 때문에 엄밀히 따져보자면은 뭐 저평가라고도 볼 수도 있겠지만 이후 기업 가치의 회복에 대한 전망이 그렇게까지 밝지는 못했기 때문에 주가는 저평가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게 상황이 달라지면서 지금의 해운업 호황기를 맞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강하게 작용하기 시작했고, 뭐 1분기 실적이 뭐 어떻다, 올해 실적은 뭐 대박이다 이러면서 당장의 상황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앞으로에 대한 미래에 대한 상황이 더욱더 좋아질 것이다, 전망이 밝아진 거죠. 이런 기대감이 주가에 작용하기 시작하면서 지금의 HMM의 상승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를 좀 거치면서 이 증시의 급격한 회복과 가상화폐 붐 이후에 증시로 유입되는 자금이 좀 늘어나면서 이전보다는 종목들의 흐름이 단기적인 변동을 보다 좀 크게 가져가는 흐름으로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와중에 HMM이 지금껏 이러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중간중간 이 조정의 시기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조정을 거치는 시기들이 분명히 존재를 했었고, 이 과정을 좀 지나면서 HMM의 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주가와 함께 조금씩 기대감은 줄어들 수밖에 없었고, 여기에 이 산업은행의 이 만기채 물량 우려감이 최근에 좀 겹쳐지면서 지금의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다. 최근에 조정세가 좀 늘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기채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내용이 좀 굉장히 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전에도 여러 차례 좀 말씀을 드렸었고, 이후에 만기채 관련해서는 다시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의 조정이 큰 변동 없이 흘러가고 있는 모양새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게 언제쯤 끝날지는 이번 만기채 물량이 이제 상장하는 게 이번 달 중순쯤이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적어도 이번 달 중순 그 시기까지는 보면서 판단을 조금씩 조금씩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이전 영상들에서 수도 없이 굉장히 좀 많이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인데, HMM은 올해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지만, 지금은 이 만기채 물량에 대한 부담과 이게 원활하게 HMM 매각으로 이어질 수가 있을까, 이런 우려감들이 여러 가지 좀 뒤섞여가지고 잠시 쉬어가는 상황이다. 지금의 조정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의 조정이 어느 정도 선에서 좀 그치느냐, 그리고 반등의 시기가 언제 나타나 주느냐, 실질적인 상승세를 전망한 대로 예측한 대로 올해 내내 이어갈 수가 있겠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결론을 내릴 필요도 없고 그럴 수도 없죠. 매일매일 변화하는 상황을 보면서 본인의 매매 전략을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큰 틀은 계속해서 상승이 좀 지속이 될 것이다 라고 좀 잡아두셔도 될 것 같은데, 중간중간 나오는 이 변수들에 대해서는 그때그때 판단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HMM이 지금 value 상황에서 적정 주가가 어떻고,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손절가는 얼마로 좀 잡고, 그다지 의미가 크지는 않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차트 좋아하고 단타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기술적 분석하면서 차트에 선 그어가면서 목표가 잡고 손절가 잡고 뭔가 대단한 발견을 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기술적 분석은 판단을 내리기 위한 하나의 요소일 뿐이지 이게 매매 자체를 좌지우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HMM은 더군다나 지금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어디까지 이어지고 확대되느냐에 따라서 주가 향방이 결정되는 녀석인데, 당장 이 HMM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매물 라인 체크하고 이평선에 좀 맞춰보고 의미가 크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매물 라인을 체크하고 저항대와 지지 구간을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는 당연히 단기적인 매매를 할 때는 의미가 충분하죠. 하지만 HMM이라는 이 실적 개선의 기대감으로 남은 하반기 동안 주가 밴드가 어디까지 올라주느냐를 봐야 하는 이런 종목에서는 당장의 매물대가 어떻고 이런 거를 볼 필요가 크지는 않다라는 거죠.
물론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해서는 참고하실 분은 하시고 좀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하시면은 넘기셔도 됩니다. 주식에는 뭐 명확한 정답이 없는 만큼 이런 관점도 있구나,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겠구나, 뭐 요 정도로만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HMM이라는 종목의 종착지가 어디가 될지 현 시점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정도 의미를 확인할 수 있는 주가 범위 그리고 그 시점까지 주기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좋은 결과를 좀 내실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뭐 오늘 이재명 지사를 비롯해서 여러 정치인들의 대선 출마와 관련된 이야기가 많았던 하루였습니다. 양시장 개인의 매수세와 함께 혼조 흐름이 좀 강했는데요. 뭐 내일 역시 뭐 시장 상황 자체는 오늘과 좀 별반 다르지 않게 흘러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코로나 사태의 재점화 정도가 어떤 식으로 좀 나타나는지, 그리고 실적 전망이 나오는 기업들 위주로도 하나 둘씩 움직임들이 좀 보여줄 수 있는 만큼 여기에 대해서 함께 체크를 하면서 지금의 이 테마성 기조 장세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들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